안녕하세요. 알려줄게 꿀팁입니다. 드디어 갤럭시S21 시리즈가 공개되었습니다. 2020년 연말 삼성전자 노태문 사장의 기고문을 통해 내년 1월 새로운 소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라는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때 S21 1월 공개가 거의 확정되었죠. 그 때문인지 갤럭시 S21로 유추되는 모델의 디자인부터 다양한 자료들이 유출되어 소비자들의 기대감이 한껏 부풀어 있었습니다. 언팩 행사는 1월 15일 금요일 자정에 진행되었습니다. 사전 예약 기간은 2021년 1월 15일부터 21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되며 공식 출시는 1월 29일 금요일부터라고 합니다. 당연히 사전 예약 시 구매 혜택도 있겠죠? 거두절미하고 바로 설명 들어갑니다. 자, 가장 먼저 중요한 출고가. 갤럭시 S21은 99만 9,900원으로 나왔으며 갤럭시S21 플러스는 119만 9,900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갤럭시 S21 울트라는 두 가지 용량으로 출시되었으며 256기가의 경우 145만 2,000원, 512기가는 159만 9,400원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출고가는 저렴해졌지만 이번 시리즈의 경우 충전기와 이어폰이 제공되지 않는 점입니다. 애플과 똑같이 가네요. 다음은 디자인인데요. 바디 메탈, 프레임 카메라 이어지는 contour cut 디자인으로 헤이즈 마감을 통해 지문이 묻는 것을 최소화하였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큰 변화는 없습니다. 인덕션 모양이 아닌 일자로 렌즈를 정렬하는 방식의 디자인인데요. 크게 보면 기존과 유사하지만 차이가 있다면 카툭튀를 많이 줄였다는 점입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갤럭시S21, 갤럭시S21 플러스와 다르게 S21 울트라 기종은 S펜이 지원된다는 점. 그렇다고 갤럭시 노트처럼 펜이 내장되어 있는 것이 아니어서 별도 구매 및 휴대 또한 따로 들고 다녀야 합니다. 또한 갤럭시 노트처럼 펜을 클릭하면 카메라를 찍을 수 있는 기능 또한 없다고 하지만 펜의 편리함을 아는 사람들이라면 무시할 수 없겠죠? 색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 S21 모델 기준 팬텀 핑크, 팬텀 바이올렛, 팬텀 화이트, 팬텀 그레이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고, 갤럭시S21 플러스 모델은 팬텀 핑크, 팬텀 바이올렛, 팬텀 실버, 팬텀 블랙 네 가지, 울트라는 팬텀 블랙, 팬텀 실버 두 가지입니다. 이번 컬러에는 앞부분 네이밍에 팬텀이라는 말이 공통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 약간 파스텔 톤 컬러로 뽑아서 그런지 작명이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를 보자면 갤럭시 S21은 6.2인치 해상도 2400에 1080 FHD 플러스입니다. S21 플러스는 6.7인치 해상도 2400에 1080 FHD 플러스입니다. S21 울트라는 6.8인치 해상도 3200에 1440 울트라 QHD 플러스입니다. 카메라 부분은 S21과 S21 플러스는 거의 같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갤럭시 S21과 S21 플러스는 1200만 화소 듀얼 픽셀 광각 카메라, 6400만 화소 망원 카메라, 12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의 후면 트리플 카메라를 탑재했으며 전면에는 1000만 화소 듀얼 픽셀 카메라를 장착했습니다.
하지만 울트라만큼은 1억 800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를 넣어 차이를 줬습니다. 1200만 화소 초광각, 100만 화소 3배 줌, 1000만 화소 10배 줌 등 후면 쿼드라 카메라가 들어갔고 전면 카메라도 4000만 화소로 다른 두 모델에 비해 높습니다. 총 5개의 렌즈로 어두운 곳에서도 정확하게 초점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레이저 AF까지 탑재되어 아마도 현재 출시되어 있는 스마트폰 카메라의 끝판왕이 된 것 같습니다. 배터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21은 4000mAh로, S21 플러스는 4800mAh로, S21 울트라는 5000mAh가 탑재되었습니다. S21과 울트라는 S20U 모델과 비교했을 때 용량은 같지만 S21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300mAh가 더 커졌습니다. 사전 예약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세 가지 모델 중에 어떤 것을 해야 할지 고민할 수밖에 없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 사전 예약 구매 시 울트라 기종의 경우 갤럭시 버즈 프로와 S펜이 들어갈 수 있는 실리콘 커버가 증정되고, 갤럭시 S21과 플러스 모델을 사전 예약 시 갤럭시 버즈 라이브와 갤럭시 스마트 태그가 증정되네요. 그리고 동일하게 추가 지급되는 사은품으로는 갤럭시 워치 50% 할인 쿠폰, 유튜브 프리미엄 6개월 무료 체험권, 멜론 스트리밍 클럽 3개월 무료 이용 쿠폰 등 다양한 사은품이 추가로 증정되니 갤럭시 S21로 갈아타실 분들은 사전 예약 기간에 꼭 신청하세요. 이것으로 갤럭시 S21 시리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